오늘은 대접의 복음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 성경을 보는 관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부터 두 가지가 계속 흘러오고 있어요. 예수님 시대의 성경은 율법과 선지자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읽으실 때 율법과 선지자라고 하는 말이 나오면 이것은 구약 성경, 그때는 구약 성경만 있었으니까 구약 성경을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지금 오늘날은 성경 전체를 말한다. 이렇게 그냥 이해하시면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산상으로 불러서 이 제자들에게 이 성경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게 산상수훈이에요. 그래서 맨 먼저 복을 가르쳐 주시고, 그 다음에는 율법이 뭐냐, 율법과 선지자가 뭐냐 하는 것을 가르치신 것이에요. 그게 이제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내가 완전케 하려 함이로라. 내가 이 성경을 완전케 하러 왔어 하면서 율법과 선지자를 계속 지금 설명해 오고 있어요. 살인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고, 도적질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고, 간음하지 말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고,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그리고 금식은 어떻게 하고 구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하는 이 성경, 이 율법과 선지자를 다 설명하고, 그리고 그러므로 오늘 읽어드린 성경 말씀에 그러므로 하고 앞에 설명했던 거, 이 율법을 낱낱이 예수님께서 설명을 다 해주시고 결론적으로 한 말입니다. 이제 내가 결론 내릴 거야. 율법과 선지자는 다른 게 아니야. 바로 대접이야 하고 결론 지어준 것입니다. 탈무드에 보면 이런 이해가 나옵니다. 이 시대에 두 학파가 있었어요. 첫째, 샴마이 랍비가 있었어요. 이분은 성경을 어떻게 보느냐 하면 성경을 해석하지 말아라. 있는 그대로, 문자 조문 그대로 지켜라 하는 랍비예요. 이것을 샴마이 학파라 그래요. 바로 이 이방인, 이 선생님, 이 성경이 가르쳐주는 것을 제가 이렇게 한 다리로 서 있을 동안에 이 랍비 이분은 성경 모든 구절 구절이 다 문자적이기 때문에 다 중요해. 이렇게 한 발로 서 있을 동안에 그 한마디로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내가 유대교 믿겠습니다. 그러니까 샴마이 선생이 하는 말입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에 율법 전부를 가르쳐달라고 그러는데 이방인 당신이 우리 율법에 해당도 안 돼. 이 율법 조문을 얼마나 우습게 생각해서 한 발로 서 있는 동안에 다 가르쳐달라는 말이야. 율법을 우습게 보는데 우리하고는 관계가 있으면 나가시오. 그래서 이 이방인이 이 샴마이 학파하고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는 이 힐렐 학파의 수장한테 가가지고, 선생님, 제가 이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합니다. 이 성경 말씀을, 이 율법과 선지자를 지키려고 합니다. 그러니 내가 한 발로 서 있을 동안에 이 말씀을 한마디로 가르쳐 주십시오. 그래요. 이 힐렐 학파는요, 이 성경의 문자 조문 속에 담긴 뜻을 찾아서 그대로 그 정신 따라서 살아야 된다고 하는 주장이에요. 그러니까 이 성경 육십육 권의 이 정신을 한마디로 딱 대답할 수 있어요, 이 사람들. 그렇게 성경을 봐요. 좋죠. 내가 그렇게 할 것이요. 한 발로 딱 섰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한 말입니다. 당신이 좋아하지 않는 짓을 남에게 하지 마시오. 이것이 선지자와 율법이요. 그랬어요. 이렇게 유대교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따릅니다. 이 우리 예수님은요, 힐렐 학파에서 배우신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 육십육 권을 딱 쥐고 계세요. 우리 예수님은요, 이 힐렐 학파에서 더 나가가지고 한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가르쳐드리는 것은 무엇이든지 먼저 남을 대접하라. 네가 해줘라. 이것을 긍휼이라 그래요. 우리 기독교는 바로 이 예수님의 이 교훈, 이 긍휼을 황금률이라 그래요. 삼 세기에 로마 황제 세베루스 알렉산데르라고 하는 이분은 바로 이 성경 구절을 자기 거실에 황금으로 새겨가지고 이 말씀을 따라서 일평생을 살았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황금률이라. 우리 기독교는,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 황금률을 따라서 살아야 돼요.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은 성경 말씀이 한마디로 말하면 대접이니까 늘 대접으로 살아 하는 말 들으셨어요? 못 들으셨어요? 저는요, 운이 좋게 제가 믿고 이 년 만에 우리 목사님은요, 은혜파예요. 신비파야. 제가 믿고 아멘 아멘만 해서 성령 받고 그렇게 믿으면 돼. 그런데 저는요, 그때가 한 열여덟 살 때였어요. 얼마나 알려고 그러겠어요. 뭐 성경을 알라고 물어보니까 믿으라는 거야. 그냥 믿기만 하야. 아멘 할렐루야만 하래. 그래가지고 성경을 알려고, 성경을 파보려고 이제 산에 들어갔어요. 이 년 동안에 산에 들어가지고 수도를 한 거예요. 성경을 읽은 거예요. 그 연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 육십육 권을 쫙 깬 거예요. 근데 이걸 깨달았어요. 성경 육십육 권 우리 예수님께서 결론으로 지어준 거, 완성시켜 주신 거, 바로 율법과 선지자는 이것이야! 딱 해놓고 게 제 눈에 퍼뜩 들어오더라고. 그것을 오늘 여기서 말한 거야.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준 성경 육십육 권 한마디로 대답하라 하면 대접입니다. 그동안에 이 말을 못 들으셨으면 이제부터 다 그런 거 버리고 이제부터는 다른 거 없고 그냥 대접만 하고 살면 돼요. 대접같이 중요한 게 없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은 대접, 대접하고 살자. 그래서 저는 그동안에 계속 살아온 그 좌우명이 대접하고 산 거야. 어느 곳에 가든지 대접하고 사는 거야. 내 삶의 좌우명이 어차피 인생 사는 거 대접하고 살자. 내 앞에 나타나고 내 앞에 하는 모든 것은 내가 대접하는 정신으로 하고. 지금까지도 다 그래요. 여러분, 항상 내 앞에 나타나는 사람은 내가 대접하는 정신. 이게 율법이요 선지자니까 정말 성경 말씀이잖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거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대접만 하고 살라고 그래요. 대접하는 것처럼 중요한 게 없습니다. 대접하고 살면요, 이 정신 가지고 살면요, 이 세상 평화로워집니다. 싸울 일이 없습니다. 우리 옛날에 광고 가운데 형님 먼저, 아우 먼저, 형님 먼저, 아우 먼저 하는 거 있죠. 여러분, 그런 정신 가지고 살면요, 세상이 평화로워지는 것이. 대접같이 중요한 게 없어요. 사람은요, 대접하고 대접받을 때 행복해지고, 그리고 사람이 그만큼 되는 거예요. 대접이 최고다. 대접해야 세상이 살맛이 난다. 대접해야 사람이 발전한다 하는 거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프리카에서 온 암소 아홉 마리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그 책 가운데 아프리카 줄루족 이해가 나옵니다. 그 토고자 마을은요, 이 줄루족이 사는데 어떤 풍습이 있냐면요, 신부를 데려오려면요, 이 소를 그 집 앞에 딱 갖다 놓으면서 결혼해 주십시오 청혼을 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그 소가 몇 마리냐에 따라서 그 처녀의 값이 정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추장 아들이 누구냐면 쿠타사라고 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외국에 가서 유학을 하고 이제 돌아왔어요. 그 추장이 원로들을 모아놓고 내가 이제 나이도 들고 그랬으니 내 아들이 유학도 하고 왔으니 이제 추장 능력을 갖춘 것 같다. 그래 물어봤어요. 그래 그 원로회의에서 아, 그러면 결혼 뭐야 이 추장으로 모시도록 합시다. 이 추장은 조건이 있어요. 결혼을 해야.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하려고 이 구타사가 소를 대개의 경우 제일 많이 가지고 가는 사람이 세 마리였대요, 지금까지는. 그런데 이 구타사는 아홉 마리를 가지고 딱 나서는 거야. 야, 우리 저쪽 장로님이 있는데 그 장로님 그 따님이 똑똑하고 그런데 그 집으로 갈라나? 어, 사람들이 이제 유심히 봤어요. 어, 그런데 그 똑똑하고 소문난 그 장로님 집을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아, 그러면 아주 큰 부잣집이 있는데 그 부잣집에 딸, 외동딸 하나 있는데 그 외동딸한테 가려고 그러나? 그래서 딱 그 집을 딱 가는데 또 지나가는 거예요. 또 유학을 마치고 온 처녀 하나가 있는데, 아, 그러면은 아, 같이 유학을 한, 그, 아무래도 수준이 맞아야 되니까 그, 그 집으로 가려고 그러는가 보다 하고 보니까 그 집도 지나서 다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일단 초가에 아주 우습게 생긴 집에 못난이 딸이 하나 있는 그 딸네 집으로 딱 가는 거예요. 그 오두막집의 딸이 누구냐면 은타비생이라고 하는 처녀. 그 줄루족들은요, 그 사냥을 잘해야 되나 봐요. 그래서 큰 맹수를 딱 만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큰 상처를 입어서 이제 유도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겁에 질려 있는 이 구타사에게 그때 나타난 게 누구냐면 바로 은타비생이에요. 이 소녀가 나타나가지고는 다 상처를 씻어서 소독해서 딱 주고, 괜찮으니까 염려 말고 이런 거 다 겪어야 수많은 사람들이 이 줄루족 수많은 이 소년들이 와서 그동안에 훈련하는데 이 사냥 훈련하는데 다 이런 과정을 겪었으니까 다시 여기다시 가라고, 다시 오라고. 그때 그 타사가 얼마나 감명을 받았는지 그래가지고 성공을 했어요. 그 사냥을 성공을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인정할 정도로, 야, 우리 추장님 아들이 역시 추장님 아들이야 할 정도로 그렇게 성공을 한 것이에요. 늘 잊지 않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유학을 마치고 와서 딱 결혼을 하다 보니까 그때 그, 그 소녀가 생각을 한 것이에요. 그래가지고 딱 와서 아홉 마리를 딱 바친 것이에요. 이 처녀가 아홉 마리를 받을 그런 그 가치가 있다. 그런 실력이 있다. 그런, 그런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이 후타사가 대접을 한 것이죠. 처음에 남편 될 사람이 그렇게 자기를 인정해 줄 때, 아, 내가 우리 줄루족에서 최고야. 역대 아홉 마리를 받은 처녀가 없었잖아. 나는 아홉 마리를 받은 처녀야. 근데 아홉 마리를 받은 그 실력을 가지고, 그 자격을 가지고, 그 인격을 가지고 내가 살아야 돼 하고, 결혼해서 그 말레깽이, 말을 아주 그냥 우중충하게 생긴 말로 부죽갱이 같은 이 새카만, 그렇지 않아도 새카만 줄루족의 새카만 음, 그 사람이 얼마나 보기 멋있겠어요? 그런데 항상 그 자부심, 그 자격심, 그 나는 아홉 마리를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야. 나는 추장의 부인이야. 항상 그 생각을 가지고 사니까 얼마나 위대한 그 부인이었는지. 아홉 마리 받은 그 무게감이 있는 거야. 어디 나타나든 딱 나타나. 추장머리 그 관 쓰고 위험스럽게 딱 나타나는 거야. 그러니까 누구도 꼼짝 못하는 것이에요. 그 부자 장로 무슨 뭐 그 유학 갔다 온 사람도 꼼짝 못하는 거야. 아홉 마리 받은 사람이. 그리고 대접한 만큼이요, 대접받은 만큼 사람이 되어지는 겁니다. 어찌든 대접하라고 하시 바랍니다. 그럼 그 대접 어떻게 하는가? 뭐 떡 나눠주는 것인가? 대접이라고 하는 말씀은 삼 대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는 대접은 사랑으로 해야 돼요. 사랑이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둘째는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겸손을 안 하면 대접 받으려고만 해요. 겸손해야 돼요. 그리고 섬기는 것이에요. 이게 삼 요소가 있는 것이 대접이에요. 그러니까 대접하라고 하는 말은 사랑하라고 하는 말입니다. 어찌든 여러분 사랑하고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뭐하러 오신 줄 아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 보내신 중요한 이유도 사랑하려고 보내주시네요. 분명히 요한일서 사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래서 사랑하고 살아야 돼. 우리 하나님이 사랑했으니 우리 예수님이 사랑하러 오셨으니까 그 사랑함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으니 우리도 사랑하자. 대접은 다른 게 아니라 사랑하는 것이. 어찌든 사랑을 보면 사랑하는 마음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꼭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셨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율법과 선지자들은 무엇이 제일 중요한, 제일 하는 그런 계명이옵니까?
하고 시험을 해봤어요. 그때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마가복음 십일 장 말씀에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에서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계명과 선지자는 다른 게 아니야. 사랑하는 거야. 우리 예수님께서 결론 지어주신 것입니다. 바로 대접은 이렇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도 너희에게 새 계명 주는 것이야. 계명의 요약이 이렇게 사랑인, 사랑인 것처럼 나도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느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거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좋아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랑 다 해봤잖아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막 주는 거야. 대접은 그래서 사랑이에요. 그리고 대접이라고 하는 건 다른 게 아니고 겸손한 거예요. 겸손해야 대접이에요. 그러면요, 대접 막 받으려고 서울에 올라와서 맨 먼저 장로 장로 받은 목, 장로님이 아드님이 목사님이었어요. 그래서 장로 네, 안수를 했는데 이분이 하면 자기 아들이 목사면서도 그래. 목사님들은 대접을 받기만 해가지고 줄 줄 몰라요? 내 앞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제가 그럼 뭐가 되겠어? 목사들은 줄 줄 모르고 받기만 하는데 저도 처음 안 받았어. 절대 안 받았어. 근데요, 전주에서요, 한 번은요, 이제 그 옷 사는 동네가 있어요. 이제 전주에 부동이라고 하는데, 잘 사는 이제 기와집촌 있고, 그 위에 산, 이제 동생가 있어요. 거기에 가면 못 사는 사람들. 근데 그 사람들은 정성스럽게 이제 해서 이제 대접을 해. 절대 이러시지 마라. 근데 이분이 전도사님들이 이제 심방을 갔는데 딱 저한테 들어와서, 나 그 교회 금방 나가야 될라 나가요. 목사님, 목사님이 다른 데는 부자로 사는 데서는 잘 먹고 잘 받아먹고 좋은 거 받으면서 제가 정성스럽게 준비했는데 남의 일 다니면서 준비했는데 이렇게 안 받고. 그러니까 전도사님이 뿔이 난 거야. 전도사님이 실상은 저 초등학교 때 선생님이었어. 그래서 제 밑에 이제 전도사가 됐어. 아, 그래가지고 목사님, 이제 자기 제자니까 목사님 이러려고 목사 됐냐고 성경 말씀, 성경 말씀 읽지도 않았냐. 목사님이 그걸, 그 국수를 받아 먹고 그걸 받아야지 안 받아도 되냐. 엘리야 선생은 그 감옥을 그 바친 거, 그것만 먹고 죽, 죽을 수밖에 없는데 엘리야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 그거 가져라고 그랬잖아. 그거 나부터 대접하라고 그랬잖아. 아, 그래서 그 선생님, 그, 그 전도사님이 저를 얼마나 눈물이 쏙 빠지게 하는 거야. 그 뒤부터는 야, 내가 그걸 받아 먹어야 이 양반이 축복을 받는구나. 이걸 받아야 되는구나. 그래야 그 뒤부터는 그 동네만 가서 국수 얻어 먹어. 분명히 고동, 고동 쪽으로 가면 그래야 그쪽에 가서 얼마든지 내가 대접받을 수 있어. 안 가. 그 뒤부터는 이 동네 가서 하나라도 먹어주고 하나라도 받아가지고 이 동네 잘 되게 해주자. 그럼 그게 성경이에요. 대접도 잘 하시고 잘 받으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요, 대접을 자기가 하고 그리고 이제 대접 받는 거 안 하려고. 근데 대접도 잘 받으시고 대접도 잘 하시고 그러세요. 아무튼 세상이 대접받고 대접하고 대접받고 대접하고 그렇게 세상이 돌아가야 좋지. 아니야, 안 받아. 너 같은 사람 안 받아도 잘 살거든. 그러면 절대 안 되는 것이에요. 어찌 여러분들은 이 대접이라고 하는 겸손이기 때문에 겸손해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성경이 이게 좀 틀려요. 그렇죠. 마태복음 쪽하고 마가복음 쪽하고 똑같은 사건인데, 한 군데는 그 어머니가 아들 데리고 와서 예수님 나라 임하실 때 하나 좌정승 하나 우정승 이렇게 만들어 주십시오 그랬다고 해놓고, 한쪽은요 그 아들들이 그랬다고 그래요. 그래요. 그, 저는 아마 그 어머니가 했으리라고 봐요. 아무튼 그게 중요한 건 아니야. 아무튼 좌정승 우정승 만들어 달래. 그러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여보시오, 당신이 구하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 줄 아십니까? 그것은 내게, 내가 소관하는 게 아니에요. 당신이 알지 못해. 못해서 그래요. 나의 마시려는 잔을 당신이 마실 수 있느냐? 너희들이 마실 수 있냐? 그러니까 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아무튼 좌정승 우정승만 만들어준다는 건 뭐든지 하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당신 너희들 십자가 줘, 십자가 매달려 주고 그거 해야 돼. 이게 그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예, 다 하겠습니다. 그 말을 옆에 있는 열 제자들이 듣고 화가 나가지고 뭉글뭉글합니다. 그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요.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가라사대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저희를 임으로 주관하고 그 대인들이 저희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서는 이러면 안 돼. 이건 아니야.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 예수님께서 그러려고 오셨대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랬듯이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은 원래 근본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이신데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났으며 자기 자신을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예수님의 대접은 이렇게 자기를 낮추는 것에서 된 거예요. 낮추셨기 때문에 된 거예요. 여러분, 항상 대접이라고 하는 건 낮춤으로 되는 것입니다. 겸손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겸손은 남을 높이고 나를 낮추고, 그럴 때 딱 대접이 되는 것이에요. 대접은 다른 게 아니다. 남을 높이고 나를 낮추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요소가 섬기는 것이에요. 그리고 분명히 나는 섬기고 와서 너희들도 너희 주가 되어서 내가 섬겼으니 내가 너희들 발도 씻겨줬잖아. 그러니 너희들도 이렇게 해. 섬겨 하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대접은 섬기는 것이에요. 특별히 우리 예수님께서 대접하라고 하는 이 대접은 소자에게 하는 것입니다. 높은 사람에게 하는 게 아니고 소자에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로 사십육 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임금이 되셔서 이제 심판하러 오실 때 사람들을 둘로 딱 나눴어요. 오른쪽과 왼쪽으로 딱 나눴어요. 오른쪽에 서 있는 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야, 너희를 위하여 예비한 이 나라를 상속을 받아라. 내가 주릴 때 너희 먹여줬지. 내가 벗었을 때 입혀주었지. 내가 목마를 때 마셔주었지. 옥에 갇혔을 때 아플 때 돌봐주었지. 참 고맙다 하고 칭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 우리가 언제 선생님을 그렇게 했단 말입니까? 그런 일 없어요. 그러니까 야, 너희가 소자 하나에게 했던 거 그것이 바로 곧 나에게 한 것이니라. 예비한 천국을 누려라. 이 나라를 받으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소자 하나하나에게 이렇게 섬기는 것, 이것이 바로 대접입니다. 이렇게 남을 높여서 받들어주는 것, 이렇게 주는 것, 섬기는 것, 이것이 바로 대접이에요. 대접. 사랑하는 겁니다. 낮아져서 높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섬기는 겁니다. 자꾸 하나를 갖다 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꼭 돌리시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예비한, 주님께서 예비한 그 나라를 다 누리고 살 수 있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